안녕하십니까. 오늘 5월 24일 일요일 제주 한라산을 중심으로 숨어있는 오름들이 날씨가 맑은 관계로 아름답게 보입니다. 지금 저 앞에 보이는 게 한라산 정상이고요. 저 어디 삼각봉이 보이고 바로 앞에 가기 전에 개오름이 보입니다. 여기 봉개 절물 앞에 민오름이 보이고요. 저 어디 성널오름이 보이고 저쪽에 사라오름도 희미하게 구름 속에 밑에 이제 보입니다. 자, 이게 제주도의 이제 오름들인데요. 얼마나 아름답습니까? 저기 보면은 물찻오름이 보이고 괴팽이 오름이 보이고요. 저 어디 성판악 주차장에 있는 물오름도 보입니다. 자, 이게 우리 제주에 살아서 숨쉬는 곶자왈입니다. 지금 이 곶자왈 지금 보존을 하고 있는데 이 속에는 많은 식물들이 서식하고 있습니다. 저는 특히 꽃 야생화를 좋아합니다. 그래서 오늘도 난초를 찍으러 나왔다가 워낙 날씨가 좋아서 큰지그리 오름 정상에 지금 와봤습니다. 저쪽 보이는 데가 지금 교래리고요. 교래리 저 붉은 오름, 영아리 오름 다 보이죠? 저기 대록산이 보이고요. 대한항공 비행기들도 멀리 저 대록산 앞에 바로 보입니다. 요 앞에 보면 저기 <coughs> 비행기 정석 비행장입니다. 따라비 오름 저 너머로 해서 성널오름, 저 어디 영주산, 성읍의 영주산을 비롯해서 그 앞에 개오름, 성불오름, 백야기, 좌보미 오름, 높은 오름, 민오름, 채오름, 아무튼 이 제주도의 온갖 오름들을 지금 저쪽에 용눈이, 높은 오름, 월랑봉, 저 어디 종달리 저 멀리 지미봉이 보이고요. 식산봉까지 보입니다. 우도도 가마득하게 지금 보입니다. 이 앞에 있는 지금 우진제비 오름 비롯해서 알밤의 웃밤의 오름까지요. 저 어디 함덕의 서우봉, 김녕매 괴살매 오름까지 이렇게 보입니다. 제주 오름들은 한라산 숲 밑에 숨어서 숨을 쉬고 있습니다. 이 오름들이 오늘은 가슴 속에 스며들 듯 합니다. 아름다운 제주 오름들, 이 곶자왈 틈틈에 숨쉬는 많은 식물들과 함께 제주를 살아 숨쉬게 만드는 자연이죠. 얼마나 이 자연 환경 속에서 함께 공존하며 살아갈 수 있다는 제주인 얼마나 멋진 삶을 살겠습니까? 특히 우리 남만에서 가장 높은 오름 1950m인 저 한라산, 저 백록담 보이죠? 정상입니다. 지금 백록담. 저 밑에 골머리에 저 뒤로 보이는 윗세 오름은 안 보이지만 지금 삼각봉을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보입니다. 얼마나 아름답습니까?